존경하는 우리 영도 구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께서 뽑아주신 국회의원 황보승희 우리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13일 선거기간 중에 제가 정말 최선을 다해서 제 선거운동하는 것처럼 열심히 뛰었습니다. 여러분, 왜 그렇게 했겠습니까? 이 무능하고 부패하고 내로남불이고 위선적이면서도 반성 없는 문재인 정권을 심판해야 되는 것이 1번입니다. 대한민국 국민들 요즘 뉴스만 보면 가슴을 치신답니다. 이 무능한 정권, 경제 망치고 외교, 통일, 안보 어느 것 하나 제대로 하는 것 없고 무능의 극치는 25번이나 부동산 정책을 바꿨지만 집값 잡았습니까? 천정부지로 오르는 수도권 집값 때문에 그게 지방 집값까지 올려서 우리 서민들 그리고 청년들 내 집 마련의 꿈을 이 정부는 뺏어갔습니다. 또 어떻습니까? 민간이 개발하는 것은 마치 무슨 사회주의 국가인 양 민간 기업하는 사람들 도둑놈 취급하고 일자리 만드는 민간 기업들 뻑하면 잡아넣는다고 협박해서 움츠러들게 하고 공공 일자리 만드는 척하더니 195만 개의 좋은 일자리 사라지고 정부에서 만들어내는 시급 알바 일자리는 230만 개가 늘어났답니다. 대통령이 취임하자마자 일자리 챙기는 대통령이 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청와대에 일자리 상황판이라는 걸 만들었습니다. 그게 며칠도 안 돼서 사라졌답니다. 문재인 정권 4년 동안 일자리 대책회의를 19번 했는데 그중에 대통령이 4번밖에 참석을 안 했답니다. 말만 일자리 만든다고 해놓고 제대로 일자리 만드는 거 일은 하지도 않고 할 줄도 모르는 것이 바로 이 문재인 정권의 민낯입니다, 여러분. 도덕적이냐, 자기들만 깨끗한 척했지만 어떻습니까? 위선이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조국 사태 보셨죠? 자기들만 깨끗한 척하더니 허위로 학력 만들고 1억 만들고 증명서 만들어서 자기 딸만 좋은 대학에 보내고 대학원 졸업하게 해서 의사 만들었습니다. 우리가 잘못했다고 그렇게 지적해도 정유라 때는 2개월 만에 정유라를 중졸로 만들었습니다. 조민 3년이 지났습니다. 이 나라 교육부 아무것도 하지 않습니다. 서울시 교육청 아무것도 하지 않습니다. 문재인 정권의 핵심인 부산대 총장 아직까지도 본인의 부산대 의전원 합격을 취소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렇게 뻔뻔하고 염치 없는 집단이 바로 문재인 집단입니다. 야당에서 뭘 좀 잘못한다고 지적하면 말을 들어야 될 거 아닙니까, 여러분? 지난 연말에 저희가 예산을 들여다보니까 백신 확보 예산이 없습니다. 백신 확보 어떻게 되고 있냐고 하니까 비밀리에 하고 있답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습니까? 아스트라제네카 하나만 백신 달랑 구해놨는데 그것도 우리나라 국민 숫자에 비하면, 인구수에 비하면 턱없이 부족한 숫자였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은 지금 인구의 50%가 2차 접종까지 마치고 경제를 다시 원위치로 정상 복귀시켜서 비즈니스도 하고 해외여행도 할 준비를 한다고 합니다. 우리 지금 접종률 얼마입니까? 1.4%입니다. OECD 국가 중에 115위! 이것이 대한민국의 현 주소입니다. 여러분, 이런 정권 믿을 수 있습니까? 대한민국이 바뀌려면 부산에서부터 바뀌어야 됩니다. 여러분, 부산시장 보궐선거, 서울시장 보궐선거, 저는 대한민국을 위해서 하늘이 주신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아무리 야당이 목이 터져라 잘못했다고 해도 듣지 않는 이 문재인 정권에게 경종을 울리기 위해서 정말 있어서는 안 되는 이번 선거가 생겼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이번에 확실하게 저희 국민의힘 제1야당에게 힘을 실어주셔서 문재인 정권이 아, 민심이 이렇게 무섭구나, 국민들이 우리가 잘못한다고 회초리를 드시는구나 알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국가 기강이 얼마나 무너졌으면 LH 같은 공기업의 직원들이 국민들을 위해서 공공임대주택 만들고 국민들 삶 편안하게 해주라고 일하게 해줬더니 어떻게 했습니까? 내부 정보 이용해서 자기들이 땅 투기하고 한 푼이라도 더 보상받으려고 촘촘하게 나무 심어놓고 국가의 돈을 마치 자기들의 주머니 돈인 양 썼습니다. 이렇게 공직기강이 무너진 것 왜 그렇겠습니까? 부동산 투기의 진원지가 청와대이기 때문입니다. 대통령부터 퇴임하고 나면 사택에 가서 살겠다고 농지법 위반해서 마치 농사 짓느냐 농지 취득해서 사택 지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청와대 핵심 참모들 어떻습니까? 집보다도 집이 우선이다 하고 지적되니까 때려치우고 나갔습니다. 흑석동 김의겸 재테크를 자기는 사택에 살면서 흑석동 재개발하는데 상가 사가지고 돈 벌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게 이 정부가 부동산과 전쟁한다고 입으로 나팔 불 때 청와대 핵심 참모들은 부동산 투기로 자기들 주머니 배 채우는 걸 하고 있는 위선적인 정권입니다. 여러분, 여러분께서 심판해 주셔야 됩니다. 이 정권의 비리, 라임 옵티머스 사건, 얼마나 정권의 핵심들이 연루되어 있는지 아무도 모릅니다. 수사하려고 하니까 윤석열 검찰총장 흔들어대서 검찰 수사 제대로 못하게 하고, 급기야는 검찰이 6대 범죄 외에는 수사 못하도록 만들어놨습니다. 그래놓고는 중수청 만들어서 수사하는 기능을 아예 없애겠다고 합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정권 핵심 비리를 조사하고 수사하려고 하니까 검찰을 개혁이라는 이름으로 마구 흔들어내는 이런 모른 체하고 뻔뻔하고 그러면서 20년 집권을 꿈꾸는 것이 바로 문재인 정권의 민낯입니다, 여러분. 이제 여러분께서 특히 우리 부산에서, 특히 우리 영도에서 압도적으로 기호 2번 국민의힘 박형준을 지지해 주셔서 이 정권이 아 뜨거 하게 해줘야 됩니다. 여러분, 안타깝지만 아직도 대통령 임기가 1년 남았습니다. 1년이라도 제대로 해서 우리나라 대한민국 경제 조금이라도 제대로 살리고 백신 하루빨리 확보해서 대한민국 경제가 정상 궤도로 가게 만들고, 그렇게 정신 차리게 하려면 우리가, 우리 위대한 부산 시민과 대한민국 국민이 나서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영도에서 표가 많이 나와야 저도 부산시장한테 할 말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열심히 도와줬으니까 우리 영도에, 우리 중구의 발전을 위해서 예산 좀 많이 주십시오 하면 들어주고 싶겠습니까? 안 들어주고 싶겠습니까? 우리 영도 할 일이 너무 많습니다. 제가 주중에는 서울에 있지만 주말에는 부산 내려와서 영도에 와서 우리 주민들과 토요일 날 아침 9시부터 12시까지 민원 데이트도 하고 주민들이 부르시면 현장에 달려와서 점검도 합니다. 할 게 너무 많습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중구는 우리 구청장이 저하고 같은 당이다 보니까 손발이 너무 잘 맞아서 하나하나 주민민원, 주민숙원 사업 해결하고 있습니다. 우리 영도구 대화하고 싶습니다. 당을 떠나서 우리 영도를 위해서 힘합쳐 일하고 싶습니다. 근데 잘 안 됩니다, 여러분. 제발 이번에 부산시장이라도 저하고 말이 통하는 박형준 후보 뽑아주셔서 저와 또 우리 양준모, 최찬훈, 이경민 구의원 힘합쳐서 톡하면 부산시장한테 찾아가서 우리 영도구를 위해서 이거 해달라, 저거 해달라 이렇게 말할 수 있도록 여러분께서 만들어주셔야 됩니다. 여러분 도와주시겠습니까? 중구와 영도가 어떤 분들은 낙후된 도시라고 합니다. 저는 다른 사람들 앞에서 낙후된 도시라고 절대 안 합니다. 우리가 지금은 과거의 영광을 생각하면서 낙후된 채로 있지만 바닥을 쳤습니다. 앞으로 우리가 나아갈 길은 잠재력을 가지고 발전할 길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소중한 자산이 너무 많습니다. 아름다운 자연환경을 가지고 있고 또 역사와 문화와 관광지를 가지고 있는 곳입니다. 우리가 좀 더 노력하면, 우리가 좀 더 지혜를 모으면 반드시 우리 중구 영도를 부산의 새로운 중심지로 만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께서 힘을 보태 주시겠습니까? 우리 영도 수건 사업이 트램 만드는 겁니다. 그렇죠? 제가 부산시 공무원들과 간담회 할 때 항상 하는 말이 있습니다. 16개 구군 중에 지하철, 지상철, 경전철 아무것도 없는 구를 대표하고 있는 영도구의 황보승희다. 너희들 이거 언제 만들어줄래? 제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부산시 공무원들이 귀에 못이 박히겠다고 합니다. 제가 될 때까지 얘기하겠다고 합니다. 16개 구군하고 똑같이 트램 만들어서 우리 어르신들, 65세 이상 어르신들 무료로 탈 수 있도록 하고, 또 우리 영도 주민들에게 교통수단이자 관광수단으로 활용될 수 있도록 반드시 하겠습니다. 제가 중구는 이번에 사업계획에 트램을 넣었습니다. 근데 영도는 못 넣은 것이 봉대산 터널 3천억짜리가 지금 국토부의 예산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작년에 제가 설계비 60억을 확보를 했거든요. 무려 3천억짜리 사업입니다.
국책사업으로 동시에 교통수단을 하기가 힘들다, 이런 상황 때문에 아직까지 우리 부산시 도시철도 기본계획에 반영하지는 못했지만 제가 동대산 터널 하는 추이를 봐서 반드시 우리 영도 구민들의 숙원사업 틀에 계획에 넣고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에게 힘을 실어주시고 저를 믿고 또 우리 구의원들을 믿고 이번 부산시장 선거에서는 반드시 기호 2번 박형준을 압도적으로 밀어주셔서 일로서 영도를 살리고 부산을 살릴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열심히 하겠습니다.